대구의 3대 떡볶이라고도 불리는 중앙떡볶이를 직접 방문했어요. 백종원의 3대 천왕에서도 맛집으로 소개되고 1979년부터 자리를 지켜온 소문난 맛집입니다. 평일 점심시간대에 왔는데 역시나 웨이팅이 있네요. 가게 안도 손님들로 꽉 차 있고요. 떡볶이, 만두, 순대 모두 4,500원이고 포장은 용기값 500원입니다. 저는 오늘 홀에서 식사를 해보려 합니다. 주방이 공개되어 조리 과정을 바로 볼 수 있어요. 쉴 틈 없이 납작만두가 구워지고 있어요. 쌀떡볶이는 매일 아침 생선한 떡으로 조리한다고 해요. 정말 큼직하고 가래떡 같아요. 그리고 처음 와서 몰랐는데 홀 식사는 번호표를 뽑아야 하더라고요. 떡볶이와 만두가 함께 나오는 섞어 메뉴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가격은 4,500원. 쌀떡볶이 4개랑 납작만두가 섞여 나와요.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엄청 부드럽고 쫄깃해서 아주 쉽게 썰립니다. 양념과 어우러져서 중독성 있는 매콤한 맛. 순대는 빨리 품절이 되던데 타이밍 좋게 먹었어요. 납작만두는 특별한 속재료는 없지만 기름 가득 붙여져서 굉장히 고소하고 중독성 있어요. 양념 자체가 맛나서 밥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네요. 만족스러웠던 식사였습니다.